자, 검색 버튼 이제 클릭 쪽으로 가볼게요. 아까 여기 띄워놓은 부분 있었죠? 여기서 입력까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코드 send key를 통해서 집어넣는다는 건 이제 확인이 됐어요. 예. 여기에 이제 차후에 좀 이제 생각하실 부분이 여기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수정할 경우에 send key 이렇게 쓰시면요, 뒤에 이어 써버립니다. 뒤에 내용으로 이어서 붙어져 버리는 상황이 벌어져서 완벽하게 내가 새로운 내용을 넣고자 했을 때 문제가 좀 발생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기존 글 수정하기 이런 거 만드실 때 나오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선조치가 먼저 하셔야 될 게 점 클리어를 해서 내용을 지우시고 그 다음에 send key를 치셔야지 의도하는 대로 내용이 들어가실 거예요. 예, 나온 김에 언급을 좀 해드린 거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뭐 새로운 내용이 그냥 느는 거니까 관련성은 없지만 혹시 뭐 기존 거를 수정하는 크롤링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예, 이렇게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이런 쪽이 또 어느 쪽에서 많이 활용되는 마케팅 쪽에서 뭐 상단으로 위로 올리려면 글이 최신 글이어야 되는 뭐 그런 룰이 있는 사이트들도 제법 있어요. 근데 사람이 누르기에도 한계치가 있거든요. 항상 붙어 있을 수도 없고. 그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특정 주기대로 계속 올리는 거죠, 위로. 그죠? 수정만 하면 올라가니까. 물론 제약은 있겠죠. 뭐 그럴 경우에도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검색 버튼 클릭한다는 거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검색 버튼 클릭하려면 일단 쟤부터 찾아야죠. 버튼을 찾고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클릭 이벤트를, 그죠? 클릭이라는 액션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여기 찾았던 거 옆에 가서 이 부분이죠. 여기 검색이라고 tooltip이 뜨네요. 네, 검사 누르시면은 제일 먼저 보실 게 뭐예요? 아이디가 존재하는가를 확인해 봅니다. 눈에 띄지가 않죠. 예, 그렇다면은 이제 클래스를 따져요. 다음 단계. 서치 버튼이라는 클래스명이 보이네요. 그죠? 서치 버튼을 갖고 그럼 어떻게 해요? 전체적으로 한번 찾아봐요. 문서 전체로. 컨트롤 F로 서치 버튼을 찾아서 검색되는 게 있는지 봅니다. 운이 좋게 없죠?
예, 이러면 단독으로 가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 또 판단을 해야 돼요. onClick이라는 이벤트가 지금 걸려 있잖아요. 그죠? 예. 스크립트로 진입을 하신다면 onClick의 이 값을 스크립트로 구동시키는 스타일로 가야 될 것이고요. 그죠? 단순히 누르는 거로 된다면은 뭐 오케이인데 아니라면 그렇게도 가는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일단 서치 버튼 됐으니까 돌아가서 코드에서 진입을 해보도록 하죠. 드라이버에서 찾아야죠. 일단 찾는다. 자, 클래스 이름을 찾는 방법이 있지만 이번엔 CSS selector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다 써봐야겠죠? 주의할 건 뭡니까? element인지 element인지 주의하셔야 되고요. 트자 트 하나님만 갈 거니까. 자, CS selector 클래스명이니까 뭐 쓰셔야 돼요? dot 치시면 되겠죠? 점 search -btn 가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을 주고 싶으면은 버튼 점 하셔도 돼요. 그죠? 요소명까지 치셔도 되고 단독 가셔도 되고요. 뭐 이런 느낌이겠죠? 버튼이란 요소 중에 클래스가 서치 버튼인 놈, 그 요소를 찾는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액션 들어가면 되죠. 액션은 뭡니까? 사람은 검색어를 넣고 검색 버튼을 누르잖아요. 클릭. 그죠? 예. 그래서 검색어 로마라는 검색어를 넣고 검색 버튼을 찾아서 클릭합니다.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진행하실 때는 이거 자동 저장 아니기 때문에 저장하고 하셔야 돼요. 혹시 코드가 안 보이면 결과 보고 다시 내려드릴게요. 검색까지 다 했네요. 그죠? 그래서 로마에 대해서 6767건이라는 한숨 나와. <laughs> 너무 많죠? 그러나 저희가 볼 건 뭡니까? 저희는 호텔 관심 없어요. 못 가니까 어차피 항공도 관심이 없습니다. 저희가 관심 있는 건 패키지 상품만 관심 있습니다. 그죠? 예. 언젠가 가고 싶으니까. 예. 자, 해외여행 나와 있고 또 밑에 보면은 호텔 나와 있고 국내가 왜 로마가 국내가 왜 나올까요? 로마 펜션, 로마사 <laughs> 있네요. 예. 자, 아무튼 스파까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골라야죠. 저희는 무슨 정보를 뽑을 것인가 잡아야 돼요. 로마 갈 거죠? 패키지만 뽑겠습니다. 패키지만. 자, 근데 이걸 잘 분석을 해보면은 뭐 대표적으로 5개 information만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자세히 보면은 해외여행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그죠? 더보기라고 있죠. 얘를 한번 진입을 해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곳을 진입해 보시면은, 예, 밑에 뭐가 나옵니까? 게시판 스타일로 나오죠. 리스팅이 나옵니다. 이게 저희가 진입해야 되는 실제적인 포지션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겠죠. 이거 다이렉트로 가면 안 되나? 위에 URL이 나오잖아요. 물론 이렇게 해보면 됩니다. 카피해서 그냥 때려보는 거죠. 되나? 되면 thank you인 거죠. 되죠? 그죠? 그러니까 완전 속성 코스는 이렇게 바로 URL 만들어서 직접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리스크가 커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죠? 큰 회사라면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것도요. 오늘 하기 전에 제가 확인 한번 하려고 봤는데 바뀌었어요. <laughs> 네, 심지어 올 1월 1, 2월하고도 내용이 바뀌었어요. 접근 방식이. 예, <clears throat> 어쨌든 이렇게 URL 만들어서 하는 거는 뭐 빠르긴 하나 지속적일 수는 없다. 그러니까 확실한 건 뭐야? 타고 가는 게 가장 확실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이전 단계가 뭐였습니까? 이전 단계는 더보기를 눌러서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바로 진입이 안 되네요. 예. 그래서 로마를 치고 들어가서 나오는 해외여행 패키지 상품 133개입니다. 133개짜리 상품의 더보기, 이거 눌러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검색 결과 후가 여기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서 가야겠네요. 요거 찾아야 된다는 뜻이고요. 자, 이제 목표는 잡았으니까 코드에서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에서 지금 검색 버튼 눌렀죠. 예, 눌렀으니까 이제 하셔야 될 게 뭐예요? 밑에 써놨던 내용 그대로 올리면 되겠네요. 잠시 대기. 잠시 대기라는 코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결과가 다 불러서 화면을 와 구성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사이트를 한번 가볼까요? Selenium 사이트. Selenium 사이트를 <clears throat> 진입을 하시면은 wait라는 주제가 5번에 있습니다. 그죠? 예, 5번에 wait를 가시면은 implicit wait하고, 그죠? 아, explicit, 요거 위에 explicit하고 implicit하고 두 가지가 제공이 되고요. explicit 같은 경우에 이제 코드적 특성을 한번 보시면은 자, until이라는 게 있어서요. 대충 느낌 보시면은 요 녀석이죠. 특정 요소가 찾아질 때까지, locate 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좀 더 현실적인 측면이 있죠. 내가 타겟으로 찾고자 하는 요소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겠다. 근데 예외 처리한 이유가 뭡니까? 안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죠? 사이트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는 거죠. 다음에 implicit 같은 경우는 그냥 기다리는 거죠. 그냥 기다리는데 무턱대고 여기에 10초의 delay를 주는 건 아니에요. 그죠? 끊임없이 try를 안에서 합니다. 그래서 2초 만에도 성공했으면 그냥 넘어가 버려요. 예. 그러니까 얘는 누구를 기다리지 않고 전체 DOM에 대해서 그냥 총량을 주는 것 뿐이고, 얘는 그냥 targeting을 딱 지정해서 그 녀석이 올라올 때까지, 요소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어디에 전에 들어와야 돼요? 화면과 화면이 넘어갈 때 무조건 삽입돼야 될 코드예요. 그죠? 이거를 무시하고 들어갔다가는 이제 오류가 중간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죠? 왜냐면 뭐 서버가 느려질 수도 있고 저쪽 사이트가 느려질 수도 있고, 그죠? 우연히 네트워크가 조금 lag이 걸려서 늦을 수도 있고 상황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죠? 확실할 수 없다는 거죠. 어느 상황도. 그래서 항상 안전조치를 취해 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와서 대기를 좀 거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명시적으로 한번 대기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시적 대기라는 거는 특정 요소가 뭐 locate, 그죠? 그러니까 발견될 때까지 대기하는 뭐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코딩 스타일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뭐 암시, 묵시적, 묵시적, 암시적. DOM이 다 올라올 때까지죠. 암묵적이 좀 더 표현하겠다. 예, 암묵적. 대기하고 load 되면, 먼저라도 load 되면은 뭐 바로 진행을 해버리는 거고요. 이거 말고 또 절대적으로 하는 대기가 있어요. 예. 이건 그야말로 안 따지는 거죠. 무조건 끊어버리는 거예요. 타임으로 걸면 됩니다. Time sleep. 그냥 기다려요. 뭐 DOM 이런 거 안 따져요. 무조건 기다려. 무조건 대기해. 그런 느낌이에요. 뭐 이런 걸 10 하면 10초 기다려.
이런 거죠. 어떨 때 바통 치냐면은 이제 그 디도스 방어를 친 뭐 Cloudflare 같은 서비스를 쳤을 때 사이트는 처음에 진입하고 10초간 그러니까 대기하거든요. 그죠? 그리고 맨 앞에 있는 도메인을 갈아가지고 switching해서 딱 바꿔버려요, 화면을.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크롤링도 같이 기다리는 거예요. 뭐 로드도 뭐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뭐 돈도 없기 때문에. 그죠? 이럴 땐 절대적 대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뭐 Cloudflare를 Cloudflare, 예, 디도스 방어 솔루션인데 이걸 사용한 업체들도 제법 있습니다. 큰 데는 사실 안 써요. 뭐 큰 회사는 없고 작은 데가 뭔가 독점적 지위를 가진 데면 상당히 생각보다 공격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크롤링에 대해서도 상당히 민감해해요. 그런 데는 다 공격으로 간주해버려요. 뭐 자기들이 사양이 떨어져 버리니까요. 자, 명시적 대기를 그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대상을 찾으셔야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try expect, expect까지는 필요 없고요. finally 정도 가볼까요? expect 할까 그냥? 네. 이 세션이 뭐 걸릴 일은 없겠지만 일단 이 정도 끊어 놓고요. element를 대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이제 이 명시적 대기를 치시려면 WebDriver라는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요. import를 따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트 가시면은 위에 표현이 아마 되셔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이시죠? WebDriver wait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EC, by 이거는 이제 뭐 기타 요소긴 한데 뭐 같이 활용해 보도록 하죠. 요거 세 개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Import는 필요한 타이밍에 쓰셔도 되고 스타일상 맨 위에다 다 같이 넣으셔도 되고요. 뭐 깔끔하게 위에다 놓을게요. 예, 위에다가 올리겠습니다. 넣으시고 여기다 코멘트를 달면 되겠죠. WebDriver wait는 이제 명시적 대기를 위해서 뭐 EC도 마찬가지고요. By는 이제 찾는 방법 중에 find랑 또 혼합해서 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어쨌든 세 개 가져왔습니다. 자, 이거 넣으셨죠? 예. 뭐 이런 거는 치시다가 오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져다 놓고요. 저희는 코드에만 좀 집중을 할게요. 자, 되셨으면은 자, 써야 될 게 요놈이니까 요놈만 갖고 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ebDriver wait.
자, WebDriver wait에는 첫 번째 인자로 드라이버를 넣으시고요. 두 번째로 대기 시간을 초단위로 넣겠습니다. 뭐 10 정도 여유있게 가보도록 하죠. 10을 준다고 해서 10을 기다리는 건 아니죠. 예, 끝나면은 그냥 바로 끝내버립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언제까지라는 게 until이라는 게 들어가고요. Until 함수 내부에 이제 코드를 펼쳐서 좀 편하게 쓰시는 게 좋겠죠. 자, EC. 이거는 뭐 syntax적이니까 그냥 syntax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EC. 자, presence of all elements, 뭐 locate가 있고 그냥 element locate. 그죠? 뭐 전체가 다 혹은 내가 찍은 딱 한 놈만. 자, 한 놈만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EC 해가지고 locate 하나만 선택하는 거죠. 지정한 한 개 요소가 올라오면 wait를 종료하겠다는 뜻이고요. 그럼 그거에 대한 대상을 지정했는데 표현식으로 by라는 거를 활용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By를 점 누르시면은 class name, 뭐 selector id 해가지고 요소를 찾는 또 다른 키워드들을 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뭘 써야 될지는 이제 화면 페이지에서 결정하셔야 돼요. 무엇을 기다릴 것인지 저희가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죠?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화면은 뭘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더보기 눌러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 올라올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측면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급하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거 다 무시하시고 명시적 말고 암묵적으로 그냥 넣으시면 제일 간단하긴 해요. 코딩의 스타일의 차이예요. 그죠? 디테일하게 잡고 갈 건지 끊고 갈 건지 차이니까. 자, 그럼 코드 가서 아까 해당 요소가 어디였죠? 여기였죠? 요소 검사하겠습니다. 네, 끊임없이 찾고 확인하고 반영하고 돌리고 뭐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드의 이름은 버튼이고요. 버튼의 class name이 mobtn입니다. mobtn이라는 것이 다른 쪽에도 있는가 보면은 여러 군데 탐색이 되네요. 그럼 이거 갖고는 안 돼요. 그죠? 예, 쟤는 단독적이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찾을 수 없다면요, 그 위로 가야 돼요. 부모를 찾아요. Mo btn lab 얘도 찾아봅니다. 나오죠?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위로 또 갑니다. 그죠? 사유는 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이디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자, 공통점을 봤더니 해외 상품들은 전부 다 박스 리스트라는 느낌으로 좀 오는 것 같은데요. 네. 요거 한번 볼까요? 해외 여행 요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예 위로 끊어보죠. 그럼 O travel box라는 부분이 경계선을 잘 보시면은 딱 걸리죠. 그죠? 요 블럭 안에 들어오니까 요거 아니면 그 안에 요놈 정도면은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죠? O travel box 정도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요게 단독적인 점 확인해 보면은 스크립트 ID 하나 있고 요거는 스크립트는 상관없죠? 네. 요소로는 얘밖에 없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div.otravelbox, 그죠? 혹은 그냥 단독 가셔도 되겠습니다. 클래스 이름이 otravelbox. 자, 찾아서 분석 끝났으니 코드 가서 by에 찾을 요소는 클래스 이름으로 정하시고요. 그 녀석의 이름은 otravelbox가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됐고요. 혹시 example하고 차이점이 없는지 확인만 하고 진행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locate 안에 가로로 한 번 더 쳤네요. 뭐 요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이거 하나는 블럭으로 싼 것 같아요. 요거 뭐 똑같이 가도록 하죠. 자, 이렇게 감쌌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로를 내려쳤는데 똑같고 두 개, 두 개. 오케이. 예, 안에 한 번 더 싸는 거 외에는 차이가 없네요. 자, 그래서 진행이 됐고 만약에 이 섹션이 발행한다면은 오류 내용 정도는 적당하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단계에서는 로그를 뭐 굳이 디테일하게 쓸 필요는 없고요. 프린트 정도로 해서 위치만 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럼 실제 뭐 얼마나 기다리는지 뭐 시간을 저희가 측정해 볼 수도 있고요. 묵시적, 암묵적 대기도 한번 그냥 바로 작성해 보도록 하죠. 드라이버에 이제 implicit wait. 예, 이게 정신건강에 좀 더 좋죠. 이게 끝이니까. 예. 얘는 찾아야 되잖아요. 얘는 그냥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정확하게 이제 의미가 요소를 뭐 찾을 특정 시간 동안 뭐 10초라고 줬다면요. DOM에 폴링을 지시하는 뭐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뭐 예를 들어서 10초 이내라도 발견되면은 바로 진행합니다. 뭐 그거는 공통사항이에요. 예. 자, 그래서 예. 명시적으로 대기를 치든 암묵적으로 대기를 하든 화면이 넘어가면 꼭 대기를 하셔야 된다는 점, 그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저거는 화면과 화면 넘어갈 때 꼭 쓰셔야 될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잘 대기가 했다고 치면 뭐 지금은 해봤자 화면이 멈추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할 뿐이에요. 더보기 누르셔야겠죠? 자, 더보기 눌러서 어디로 진입하는 거니까 게시판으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이제 게시판으로 진입을 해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데이터 쪽으로 접근을 하게 돼요. 자, 그럼 더보기를 진입하시려면 찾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찾으셔야겠죠? 자, 아까 봐도 뭔가 특성적인 게 안 보이죠? 그럼 계속 어떻게 갔어요? 상위로 갔죠? 위로 가고 위로 가서 더보기를 특정할 수 있는 요소를 혹은 selector를 찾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여러분들이 뭐 CSS는 뭐 충분히 아신다고 보니까. 예. 자, 특정해 보면은 하여간 버튼 얘는 없었어요. 그죠? 그 모어 버튼 이 위에 more btn wrap이 있고요. 그 위에 박스 리스트. 그죠? 박스 리스트 검색해 보겠습니다. 나오나? 박스 리스트도 일단은 보이네요. 그렇다면 박스 리스트 위에 뭐가 있죠?
O travel. 그죠? H4는 동급이고 O travel box는 일단 명확하잖아요. 그죠? 그 걔 밑에 박스 리스트, 그 밑에 more btn wrap, 그 밑에 more button 정도 되겠네요. 그죠? 예, 이 정도면 뭐 확실하네요. Depth가 깊긴 하지만, 그죠? 명확성은 확실해지니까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driver find 찾는데 이거는 CSS selector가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찾으셔야 되니까. 네, 찾아서 우회고적을 다 찾으면 마지막은 뭡니까? 액션이 클릭이죠. 근데 재밌는 거는 특성을 좀 활용해도 돼요. 특성은 뭐냐면은요. 트라고 썼잖아요. 트. 치가 아니고 트죠. 그럼 뭐냐면은 비슷한 유형의 selector가 나오더라도 한 놈만 찾아요. 맨 처음 나오는 놈. 그죠? 그럼 여기서 더보기라는 게 처음 만나는 거는 사실 얘밖에 없거든요. 그죠? 얘가 제일 처음에 나오죠? 그 다음 나오는 것들은 다른 내용들이잖아요. 카테고리가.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려면은 요 녀석의 CSS class name부터 따라 내려가면 되고, 그죠? 중간부터 하시더라도 얘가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 된다는 거죠. 그런 특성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도 뭐 찝찝하면은 맨 위부터 치고 가는 거죠. 자, 그럼 CSX의 점 o travel box 라는 요소에 누굽니까? 집게 자식이죠. 꺽쇠. 그죠? 꺽쇠가 바로 자식이니까요. 그 밑에 또 뭐가 있어요? 이름이 박스 리스트, 예. 점 박스 리스트. 그 밑에 또 집게 more btn wrap. 그죠? 그 밑에 또 집게 마지막으로 이름이 more btn 되겠네요. 예, 이 정도면 참 꼬아놓은 거죠. 예, 아이디 하나만 주면 좋긴 하겠지만, 예. 예. 이렇게 해서 네 단계를 거쳐 내려가지만은 관계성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요소 찾을 때 하여튼 포인트는 뭡니까? 아이디가 있으면 정말 감사하게 쓰면 되고요. 없으면은 class name이나 혹은 관계도 혹은 뭐냐 아이디를 들고 있고 혹은 독점적인 info를 들고 있는 요소로부터의 관계를 찾아가지고 내가 가고자 하는 요소까지 타고 내려가셔야 돼요.
예. 그거를 뭐 selector로 쓰면 한 줄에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안 쓰시고 그냥 진짜 보수적으로 한다면은 요놈 찾고 그 밑에서 요놈 찾고 이놈 찾고 또 찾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조금 뭐 그렇죠. 그래서 크롤링 할 때 CSS를 알았는지가 사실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selector가. 자, 작성을 했으니까 한번 진행해서 더보기까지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보기까지 나오면은 일반 소스를 다시 올려드리고 뭐 한 번 정도 정리할 시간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예, 뭐 된 것 같네요. 게시판으로 진입했죠. 예, 리스팅이 나왔습니다. 근데 wait를 줬는데 뭐 신고 같은 느낌도 잘 안 들죠? 그죠? 예, 저희가 10초, 10초씩 다 줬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는 거의 1초도 안 넘어갔어요. 그죠? 로그적으로 봤을 때 무슨 로그가 따로 있었는가? 별다른 로그도 없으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이 세션도 반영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럼 이것도 충분히 다 정상 작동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 소스를 좀 올려드릴게요. 런 두 번째 버전을 뭐 확인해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좀 같이 쉬다 보면은 누락분도 있을 것 같아서.